최첨단 영상 기술이 집안에 들어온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바로 삼성전자 에잇케이 QLED Neo 티비가 그 해답입니다. 이 티비는 놀라운 에잇케이 해상도와 선명한 컬러 표현력으로 마치 현실 속 풍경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Artlist dot i o.
뛰어난 QLED 기술이 깊이 있는 검은색과 생생한 색감을 구현하며 Neo QLED 백라이트 시스템은 밝기와 명암비를 극대화하여 어떤 조명 환경에서도 최상의 화질을 유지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upscaling 기능이 있어 낮은 해상도의 콘텐츠도 선명하게 즐기실 수 있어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최상의 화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스마트 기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집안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삼성전자 에잇케이 QLED Neo 티비로 집안을 영화관처럼 만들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